안녕하세요. APIO 이천이십의 벽 칠하기 문제를 풀이하게 된 구재현입니다. 어, 일단 이 문제는 그 두 가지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각각의 지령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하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그렇게 지령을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을 알았을 때 이제 어떻게 벽을 칠하는지 이제 그거를 따로따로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그 저희가 어떤 위치 X, Y에 대해서 여기다가 벽을 칠할 수 있다는 게 무슨 뜻인지 생각해 볼게요. 일단 저희가 canPaint라는 배열을 정의할 건데요. 저는 무슨 뜻이냐면 i번 일꾼이 j번 벽을 칠할 수 있는가. 뭐 다른 말로 하면 뭐 i번 일꾼이 씨제이를 좋아하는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canPaint 아이제이라는 그런 배열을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그 어떤 특정 지령이 가능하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canPaint, 그러니까 지령 x, y가 가능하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canPaint x 플러스 l modulo m y 플러스 l이라고 할게요. 어, 그래서 이게 모든 영, l, m 빼기에 대해서 다 참이면 저희가 항상 칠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를 canPaint 배열을 갖고 있으면 일단 입력 좀 작다고 생각하고 canPaint 배열을 갖고 있으면 그냥 정의상 이걸 쭉 봐주면서 각각 지령 x, y를 처리를 할 수 있는지를 볼 건데요. 일단은 저희가 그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이, 이게 칠해져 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고 볼게요. x, y에서 저 xl 플러스 일을 이렇게 다 쭉 볼게요. 이 배열에서 여기 x, y. 그래서 이렇게 쭉 보면 얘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무슨 어떤 식으로 또 정의를 할 수 있냐면 canPaint 이가 이라는 배열이 있는데요. 이거는 canPaint i 플러스 j, j예요. 어, modulo m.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변환해주면 얘가 이렇게 사십오 도 약간 돌아가거든요. 얘가 약간 이런 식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뭐 어떻게 되냐? x 빼기 y modulo m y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쭉 해서 L개의 연속한 그 canPaint가 canPaint 이가 칠해져 있느냐라는 식으로 깔끔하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보는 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할 수가 있죠. 하여튼간에 뭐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문제를 어떤 식으로 볼 수 있냐면 그 어떠한 지령 x, y가 처리 가능하다는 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쭉 칠해진 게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결국에는 그 고정된 y에 대해서 어, 하나의 지령만 처리 가능한 거잖아요. 어, 그리고 뭐 이거는 지금 그 x 좌표에 대한 이야기인 거잖아요. 뭐 그, 그래가지고 뭐 여기 뭐 x의 선택지들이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하나만 이제 L 이상으로 뻗어나갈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뭔지는 중요하지 않고 하나만 뭐 L 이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지를 보면은 뭘 할 수 있냐면 결국에 y에서 시작해서 y 플러스 어, n 빼기 일을 이제 커버할 수 있다라는 뜻이 그런 뜻이 되는 건데요. 어, 만약에 이제 그거를 저희가 모든 y에 대해서 판별을 할 수가 있으면은 그러면 저희가 그 길이 m이 주어질 때 이제 이런 뭐 m 이런 구간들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이걸로 이제 벽을 칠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최소 구간, 최소 개수의 구간을 사용해가지고 전체 벽을 칠해야 해요. 뭐 각각은 뭐 길이가 n 빼기 일일 거고요. y 플러스 n 빼기 일. 그래서 이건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냐면 그냥 그 현재 고를 수 있는 구간 중에서 제일 끝점이 큰 구간을 그냥 반복해서 고르시면 되고요. 그냥 order m에 order 뭐 아마 n일 거예요. order n에 그냥 쭉 돌려주시면은 이거는 greedy하게 쉽게 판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결국에 중요한 거는 이 하나의 y에 대해서 이렇게 뻗어나가는 것이 있는지를 보는 건데요. 그 여기서 또 한 가지 관찰은 에프케이, 시그마 에프케이가 사십만이어서 그 각각 에프케이가 당연하겠지만 육백오십이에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can paint가 참인 경우가 육백오십 곱하기 뭐 n개일 텐데 육백오십 곱하기 n개 정도밖에 안 된, 많아야 육백오십 곱하기 n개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데 이거는 그 아예 나이브하게 안 되지만 적당히 잘 처리해가지고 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들거든요. 육천오백만이라서 계산할 수 있는 범위 안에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저희가 메모리를 막 이렇게 잡지만 않으면은 이거는 저희가 충분히 다 해볼 수 있는 양이긴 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식으로 관리를 하냐면 이제 각각 이제 y에 대해서 약간 sweeping처럼 할 건데 여기서 이렇게 엘개를 이렇게 연속으로 쌓을 수 있는지를 볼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 여기 새롭게 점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 새롭게 들어온 점은 결국에는 원래 있던 체인에서 플러스 일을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점이 없다. 그럼 여긴 다 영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 어떤 자료 구조가 있으면 되냐면 저희가 특정한 한 육백오십 개 이하의, 정확히 모르겠지만 육백오십 개 이하의 점들에 대해서 플러스 일을 해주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초기화를 해주는 뭐 그런 배열이 그런 자료 구조를 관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자료 구조에서 만약에 L 이상의 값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기를 칠할 수 있고 아니면 없는 것이죠. 근데 그거는 뭐 볼 수가 있는 게 플러스 일을 해, 해주는 거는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나이브하게는 돼, 돼가지고 그냥 플러스 일을 하면서 그냥 여, 여기서 L 초과한 게 있었는지를 그냥 봐주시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또 나이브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해줘야 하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하냐면 각각의 수에 대해서 현재 값과 현재 값하고 마지막 갱신을 그냥 관리해 주세요.
그럼 얘네들이 이제 마지막 갱신도 이제 최근에 했으니까 이제 그게 되겠죠. 그 현재 값은 뭐 그냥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제 갱신할 때 어떤 식으로 하면 되냐면 그 마지막 갱신이 바로 직전이 아니면 현재 값을 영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갱신이 이제 바로 직전이면 그때 현재 값을 믿는 거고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갱신이 너무 옛날이면 현재 값을 영으로 그때 약간 lazy하게 그때 씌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플러스 일을 해주시는 식으로 하시면 그러한 원하는 자료 구조를 실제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뭐 한 오더 사십만 정도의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이상입니다.